자, 약점체크 사 번, 이, 일 번, 이의 제곱에 플러스 일에다가 이의 사 승 플러스 일, 이의 팔 승 플러스 일. 그 지수가 이, 그 다음 어떻게 하죠? 사, 어, 팔로 증가하니까 무슨 공식 이용해요? 아, 합차 공식. 어? 에이제곱 마이너스 비제곱. 요 합차 공식을 이용하고요. 두 번째 문제는요, 분수로 물어봤으니까 x제곱에 x 플러스 일 이퀄 영을 x로 나눠서, 어, 분수를 이용하자 이거죠. 자, 일 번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에 보시면 일 번에는, 음, 이 제곱 플러스 일에다가 이의 사 승 플러스 일, 이의 팔 승 플러스 일 요걸 풀래요. 자, 지수로 증가하는데 합차 공식을 이용하려고 했더니 요 앞에 빼기가 있어야죠. 그러면은 일단 이의 제곱 빼기를 딱 써보세요. 썼죠? 썼으니까 여기 합차 공식 됐죠. 근데 여기 얼마예요? 지금 삼이죠. 이 값이 삼인데 어, 삼을 괜히 했죠. 곱했죠. 그러니까 여기 바깥에다가 얼마예요? 삼분의 일 이렇게 한 거. 여기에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되겠죠. 이렇게. 그래서 합차 공식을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요 놈이랑 똑같은 놈을 여기다가 빼기 곱해주면 그거는 요 계수만 맞춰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얘네들이 계산해보면, 얘네들이 계산해보면 얼마죠? 이의 사 승 빼기 일. 그 다음에 얘네들 계산하면 이의 팔 승 빼기 일. 그 다음에 얘네들 계산하면 이의 십육 승 빼기 일. 그래서 답은 이의 십육 승 빼기 일에다가 어, 또 삼분의 일 앞에 있었죠. 그러니까 삼분의 일에 이의 십육 승 빼기 일 이렇게 해야 됩니다. 자, 이 번 하겠습니다. 이 번에는 일단 분수를 물어봤으니까 x제곱에 x 플러스 일 이퀄 영을 x로 나누니까 x 일 플러스 x분의 일은 영이죠. 그러면 x 플러스 x분의 일 값은 얼마예요? 빼기 일 이렇게 됐죠. 빼기 일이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제 x제곱에 x제곱분의 일 값은 어떻게 하죠? 얘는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에 어, 빼기 이죠. 그러면 여기가 일이니까 어, 빼기 일 이렇게 되고요. 엑스 삼 승에 엑스 삼 승분의 일 값은 x 플러스 x분의 일의 삼 승에 마이너스 삼에 x 플러스 x분의 일. 이 공식을 잘 못 외운 학생들은요, 앞에 가서 어, 다시 한번 그 외워보세요. 마이너스 일의 삼 승이니까 마이너스 일이고요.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삼이니까 이가 되겠죠. 이렇게. 됐죠? 자, 그러면 이제, 이제 여기다가 정리해보면, 자, x 저걸 이제 그 묶어보면 x분의 일 주어진 식을 이렇게 묶고 플러스 x제곱에 x제곱분의 일로 묶고 그 다음에 x 삼 승에 x 삼 승분의 일로 이렇게 묶으면, 그죠? 묶으면 어떻게 되죠? 얘는 얼마예요? 지금 빼기 일, 빼기 일이고 여기는요, 여기도 빼기 일, 여기는 이. 답은 얼마예요? 이게 영이 나오게 돼요. 영.